알바트로스 시청자 여러분, 현재 시간 2019년 6월 30일입니다. 저희는 베이 호텔에서 하룻밤 묵고 지금 이제 디즈니랜드로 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현재 기후 상태 약간 좀 비가 오기는 하는데 그런대로 다니기 괜찮은 것 같아요. 비가 내렸다가 왔다가 반복하고 있는 것 같고 날씨는 시원하고 좋습니다. 덥지 않고. 그지 재유야? 캡슐 호텔에서 재유는 처음 자본 것 같은데, 아, 재유 옛날에 한번 캡슐 호텔에서 자봤구나. 필리핀 나이아 국제공항에서 재유 옛날에 한번 잡았던 걸로. 이쪽 위로 올라가면은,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이제 그 히가시 긴자역이 나옵니다. 히가시 긴자역 가기 전에 데니스라는 미국식 식당이 나와요. 거기서 아침밥을 간단히 먹고 지하철 타고 갈 예정입니다. 일로 가는 거 맞아요. 확실해요. 일본 도쿄 긴자의 아침 거리는 매우 한산하고 조용합니다. 빈 택시들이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고, 여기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식당이 데니스라는 미국식 breakfast를 파는 곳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열고 いらっしゃいませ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데니스에서 아침 식사를 고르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요구르트하고 팬케이크를 먹기로 했고요. 저희 어머니는 오믈렛하고 토스트하고 샐러드하고 먹기로 결정했습니다. 재유는 뭘 먹을지 모르겠네요. 아빠하고 똑같은 거 먹는다고? 팬케이크하고 요구르트? 어? 데니스에는 이렇게 차를 마음껏 먹을 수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데니스에서 아침 식사를 먹고 히가시 긴자역으로 갑니다.
다 넣고.
이제 본격적으로 디즈니랜드로 가는 여정이 시작됩니다. 마이하마역으로 가는 히가시 긴자역에서 전재유가 지금 빨리 내려와가지고 기차를 잡을 뻔했는데 엄마 아빠가 늦어가지고 기차를 놓쳤습니다. 근데 아마 기차가 금방 올 거예요. 재유가 근데 이게 왼쪽 편에 있는 기차를 타야 되는 건지 어떻게 알았는지 진짜 신기한데 위에 써 있었다 그러는데 영어로 써 있었어?
영어 아니면 일본말이.
영어? 일본어는 아닐 거고 영어로.
영어.
대단하네.
히비야 긴자에서 아사쿠사 라인을 타고 지금 여기가 하초보리 스테이션으로 지금 왔습니다. 다음 여정은 JR을 타고 마이하바 디즈니랜드가 있는 역으로 가기 위해서 지금 승차권을 구입 중에 있습니다. 이곳은 그 에도 시대 때 최중심부로 그 도쿄 황궁이 있고, 그리고 도쿄 황궁을 거친 주위에 사는 이제 무사 계급들이 사는, 우리나라로 치면 양반 계급들이 사는 고급 주택들이 쭉 늘어서 있고, 그리고 그 주변에 이제 서민들이 사는 주택들이 늘어서 있는 아주 역사가 오래된 도시입니다. 그런 정보는 도쿄 에도 박물관에 가시면은 볼 수가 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디즈니랜드가 있는 도쿄의 마이하마역에 도착했습니다. 날씨는 비가 오진 않고 습도가 좀 높고 시원하네요. 항상 찍는 장면, 여기 많은 사람들이 줄을 지어 가고 있습니다. 북쪽 출구로 가야 된다 그러네요. 표를 교환해야 됩니다. 우리는 표가 있지 않고 지금 티켓 바우처를 갖고 있어서 표를 따로 교환해야 되는 모양이에요. 엄마가 따라오라 그러는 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출구로 나와서 이렇게 바우처를 티켓으로 교환했습니다.
엄마 거는 그 이상한 다람쥐.
북쪽 출구에서 이제 남쪽 출구 디즈니랜드가 있는 곳을 찾아가야 됩니다. 먼저 코인 락커를 찾아야 되는데 코인 락커가 어디 있는지 자, 눈치껏 눈치껏 찾아야 돼요. 저쪽으로 가면 디즈니 리조트고, 어우, 사람이 쏟아지네요. 지금부터 빨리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코인 락커에서 짐을 맡기고 지금 개인 정비를 확실히 한 다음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과 짐을 다 맡기고 이제 도쿄 여행의 마지막 대여정
가방과 짐을 저 먼저 살게요.
도쿄 디즈니랜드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 도쿄 디즈니 리조트가 있고, 지금 리조트에서 하루 정도 즐긴 사람들은 반대로 거꾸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아침에.
나 정말.
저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 끝에 디즈니랜드를 상징하는 신데렐라 성이, 신데렐라 성이 아니라 미녀와 야수 성인가?
아니, 신데렐라
신데렐라 성이 위에 첨탑 꼭대기가 보입니다. 우리를 실어 날라줬던 지하철은 JR 선은 지금 다음 역을 향해서 가고 있고, 들어오는 지금 입구에 바로 그냥 여기 상점들 절찬 판매 중이고요.
JR, JU. 여기가 그 머리띠
머리띠 여기서 입장해가지고 사면 되겠죠? 굳이 여기서 기다리면서 시간을 지체할 필요는 없는, 내 생각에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예, 사람이 지금 굉장히 적어요.
너무 없어요. 일기예보가 막 비 90%막.
일기예보가 비가 90%고 강수 확률이 90%고 지금 일본 장마철이라 사람들이 지금 예매를 많이 안 하고 많이 들어오지 않은 것 같아요. 사람이 이 정도면은
아빠 여기서 찍어줘요.
굉장히 양호한 편이네요. 잘하면은 아주 정 가운데 서야 돼요. 여기서. 지금 저기 정면으로 보이는 곳이 도쿄 디즈니랜드 리조트입니다. 1박에 한 30만원씩 하는 아주 비싼 리조트. 부자들은 저기서 하루 이틀 머물면서 디즈니랜드를 아주 제대로 즐기고 가겠죠. 편안하게. 아, 밑에는 디즈니랜드도 오는 버스 주차장이 있고, 쪽으로 가는 저게 모노레일? 디즈니 C로 가는 모노레일이에요. 언젠가는 디즈니 C도 가는 걸로. 내년에는 디즈니 C도 가는 걸로.
이 음악이 나오네.
이렇게 들어오게 돼 있네요. 이걸 리조트 라인이라고, 디즈니랜드로 가는 지하철, 리조트로 가는 지하철인 것 같은데. 와, 오늘 장마 기간이고 강수 예보가 90%라 그런지 지금 entrance가 한가해요.
꿀팁 중에 하나라니까.
사람이 하나도 없네. 우와. 운 좋게 빨리 입장했습니다. 지금 앞에는 뭐 공사를 하는지 공사 중이고, 아마 제 생각에 굿즈부터 살 것 같아요. 굿즈부터 사게 만들어 놨을 거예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진짜, 야, 여기는 정말 좋다. 와.
서봐, 서봐, 서봐.
<laughs> 저 앞에 신데렐라 성이.
여기 가운데 서봐, 여기.
자, 굿즈를 사러 왔어요. 사람 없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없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는, 예,
맞아요. 사람이 없는 요거트 그런 거 안 사도 되고 그냥
먹는 것만 파네요. 머리띠를 산다고 합니다. 이런 머리띠. 이거를 끼고 이제 다녀야 갬성이.
16,000원.
16,000원이네요.
너는 모자 쓸 거잖아, 어차피.
어? 꽤 잘 어울리는데?
어울리나요?
아, 어울려요. 엘리 같아요, 엘리.
친구들.
친구들. 굿즈에서 이 머리띠 두 개를 자그마치 3만원이란 돈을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포토 포인트죠, 아주.
더 가서?
네, 좀 가서 좀 찍도록 할게요. 저희 저쪽으로 가봐. 제가 거기서 스톱! 스톱! 하나, 둘, 셋. 어드벤처 랜드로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우리 가는 데가 그거 타러 가는 건가? 어? 빅썬더 마운틴? <gasps> 빅썬더 마운틴이야. 금방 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왠지. 어? 저기 유튜브에서 많이 봤던 팝콘. 여기는 지금 카레맛 팝콘을 파네요. 거의 한 25,000원에 통까지 같이 사는 걸로 아는데 23,000원이네. 리필은 4,000원.
야, 통로 있으면.
예, 통만 있으면 리필이 4,000원. 그냥 종이 박스에다 주면 안 되나? 갬성 때문에. 여기는 지금 왠지 서부 개척시대 때 느낌이 나게 꾸며놨어요. 어? 저기 빅썬더 마운틴인 것 같다. 저 건물이. Fast Pass를 끊을 수 있을지. 마운틴 장소 앞입니다. 하나, 둘, 셋. 잠깐만, 하나 더 찍을게.
이곳이 Fast Pass 티켓을 티켓팅하는 곳이네.
빅썬더 마운틴 11.
우리는 지금 헌티드 맨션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귀신의 집. 안에 들어가서도 조금 더 기다려야 되나? 어우.
目が一つない。色気も。驚いているのか、それとも諸君の目の錯覚なのか。これは失礼。脅かすつもりじゃなかったんだが。 <laughs> まだこれは。
아, 진짜 재우가 나랑 같이 안 타고 엄마랑 같이 탄대요. 나 진짜 무서운데. 응? 아유, 재우가 같이 안 타준다네.
もう一つ、絶対にフラッシュを使わないでほしい。亡霊たちは強い光が好きではないのですから。こにはたくさんの貴重な書物、どれもぞーっとするものばかり。この大理石の胸像は文学史上に名を残すゴーストライター。
재우야, 손 좀 흔들어줘야지. 신데렐라? 헌티드 맨션에 이어서 빅 썬더 마운틴을 타려 합니다. 우리나라 청룡열차 같은. 출발합니다.
와, 지금부터 시작이네. 녹화 녹화?
Now please stay seated till you're asked to step out.